안녕하세요. 이노 원장 이상윤입니다.
안녕하세요. 관리팀 예지민입니다.
얘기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할 수 있는 건 많죠. 지방 흡입을 양에 따라서 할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심부 볼리는 데는 지방 흡입이 또 필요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실리프팅으로 V라인 만들듯이 좀 가름하게 만들어 드릴 수도 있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다 좀 침습적인 거고, 좀 비침습적인 걸로 한다면 하자면 이제 여러 가지 기구들을 써서 할 수 있는데, 그 중에 요즘 가장 핫한 것 중에 하나가 인모드죠. 인모드는 약간의 지방분해 효과도 있으면서 고주파로 콜라겐 리모델링해서 리프팅 효과를 낼 수 있으니까 인모드 시술, 아니면은 최근에 이제 써마지 같은 시술들 보면서 볼류머라든가 이런 걸로도 V라인 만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하면 또 이제 지방분해 주사들 같이 주사하고 하면 좀 더 효과를 많이 보실 수가 있죠.
그 원장님 이제 윤곽주사 원장님이 시술해 주시면 거기에 이제 LDM 초음파 관리로 흡수시키면 이제 지방 분해 쪽으로도 많이 도움 될 것 같아요.
일단 잘해주고 있어?
네, 네.
잘해드리고 있어? 다음에 안 받아본다. <laughs> 종류는 진짜 많아요. 필러는 외국산 외산도 많고, 이제는 거기에 따라서 국산도 많고. 근데 이제 사실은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이게 필러를 어떤 걸 고른다는 게 사실 어려워요. 이게 좀 G prime 값이라 그래서 점도나 탄성도에 따라서 이제 저희가 부위에 따라서 골라서 쓰는데, 그거는 술자가 이제 시술을 할 때 고르는 거라서 사실은 고객님들이 고르기는 힘들고, 대신에 이제 보통 우리 brand name들을 많이 따지죠. 그래서 외산의 이제 유명한 필러들, 그리고 국산 유명한 필러들. 근데 이게 전부 다 어느 정도 시험 인정을 거쳐서 나온 값이기 때문에 다 어느 정도 안정성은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술자가 하는 데 따라서 가장 자기 손에 맞는 필러가 있을 거니까 그건 믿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국산이라고 해서 반드시 나쁜 것도 아니고 외산이라고 해서 또 반드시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아무래도 외산들이 국산보다는 조금 더 역사라든가 그 많은 시험적 기간이 기니까 그런 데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피드백을 받아서 아무래도 잠깐 나왔다 사라지는 브랜드보다는 오랫동안 차지하고 이제 세월도 흐르면서 세월의 평가를 받은 브랜드들이 조금 더 좋다고 할 수 있죠. 그러면서는 이제 최근 국산 브랜드들도 많이 따라오고 있으니까 그런 브랜드들을 선택하시면 크게 후회되진 않을 거예요. 근데 거기에 맞춰서 그 안에 보면 제품군이 보통 한 세네 가지 있어요. 그러니까 단단한 게 들어가야 될 거, 아주 묽게 들어가야 될 거 있는데, 그거는 각 브랜드마다 제품군이 있는데 그거는 술자들이 잘 선택을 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원장님 국산 필러랑 이제 수입산 필러랑 안에 필러 안에 들어가는 재료는 다 똑같은 거예요?
일단 최근에 트렌드에 기본적으로 히알루론산 제제를 쓰는 건 똑같아요. 근데 이제 그 히알루론산 제제가 히알루론산에는 원재료가 있어. 근데 이 원재료를 어디서 가져오냐는 분명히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뭐 일본산 쓰는 것도 있을 거고, 대부분은 일본산 수입해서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 수입해서 우리나라 업체들도 많이 만들어서 쓰고, 필러 자체는 굉장히 낮아요. 보통 요즘 보면 18대1, 20대1, 뭐 24대1 이런 말들은 뭐냐면, 히알루론산 0.005mg, 그 다음에 나머지 19%, 나머지 95%는 물이에요, 물. 그걸 섞어서 잘 만들면 20대 1 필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원자재들은 되게 작죠. 근데 그거를 이어붙이는 뭐 가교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그 회사의 기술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내가 세월의 평가를 받는 거는 그렇게 하면서 문제를 만들고 부작용이 적고 알레르기 반응이 낮은 그런 필러들이 점점 세월의 평가에서 누적돼 있으니까, 최근에 국산 필러들도 점점 오래된 필러들이 있어요. 그런 필러들은 안전하게 쓸만합니다. 그래서 원자재는 대부분 세계적으로 몇 회사가 안 되는데 그 자재들을, 그 재료들을 수입해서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원장님 필러는 저 같은 경우는 이마에 뭐 한 6cc, 막 7cc 이렇게 넣으라던데 한 번에 많이 넣는 게 좋아요? 아니면 조금씩 여러 번 하는 게 좋아요?
일단 내가 생각할 때 같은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많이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
음,
일단 만약에 이 사람이 이마를 볼록하게 만드는 포인트를 잘 잡아서 만약에 필러 4mm만 쓸 수 있는 사람을 굳이 6mm 쓰는 건 이유는 없거든. 그러니까 최소양으로 쓰면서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으면 굳이 많이 쓸 필요는 없고, 이게 또 처음에 필러가 분명히 올라가게 되면 적응을 못할 수도 있어, 자기가. 그래서 내가 적응할까지 시간이 필요하다면 처음에 4mm 넣고, 그 다음에 그래도 부족하다면, 필러는 어느 정도 점도가 있기 때문에 조금 퍼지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도 부족하다면 그때 돼서 2mm 추가해도 되지.
음,
근데 뭐 개인적 사정에 따라서 내가 갑자기 뭐 빨리 어디 가야 되니까 해야 되거나 하면은 한꺼번에 할 수도 있겠지만 굳이 일부러 많이 쓸 필요는 없는 거지. 할 수 있으면 최소양으로 같은 효과를 낸다면 최소양을 쓰는 게 맞는 거지.
음.
이게 솔직히 기억 안 난다. 그때 말이랑 다를 것 같은데.
오, 오, 좋아요, 좋아요.
<laughs> 이게 좀 어려운데. 잔주름, 모공, 탄력을 한꺼번에. 와, 딱 젠틀로도 도움 되겠다.
젠틀로? 아닌가?
젠틀로도 도움 되지. 이게 사실은 각각 하나하나만 해결한다 해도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들이야. 잔주름을 해결하기 위해서도 보톡스 시술이 필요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밑에를 탄탄하기 위해서 다른 관리적인 보습 관리들이 필요할 수도 있고, 모공도 마찬가지. 모공도 모공이 커지는 이유가 워낙 많기 때문에 피지 분비량 조절을 해야 될지, 아니면 각질이라든가 이런 표피 관리를 해야 될지, 그리고 잔주름, 모공, 또 뭐?
원장님 그때 장비로 설명을 해주셨던 것 같은데, 원장님 이러시면 환자분들한테 실망을, 원장님이
내가 기억을 못하고 있다 지금. <laughs> 또 뭐였지? 신뢰가 떨어질 건데 큰일 났네. 뭘 얘기했지? 뭐였지? 젠틀러였나? 그때?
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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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힌트,
초상화 맞는
젠틀론 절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뭐였지?
볼륨인가?
리쥬란인가?
아, 주상 장비.
시술 장비였는데,
장비?
요즘 모공 탄력.
장비 뭐지?
어허,
뭐지? 또 뭐였지? 그 다음에 잔주름, 모공 또 뭐였죠?
이거 아쉬움을 남기고 이렇게 실패로 또 여기서까지 실패로 가나요?
잔주름, 모공 또 뭐였죠? 또 뭘 한꺼번에 한 거였죠? 잔주름, 모공, 탄력.
잔주름 모공 탄력.
탄력, 모공 탄력.
네.
아, 탄력은 결국엔 tightening이네.
요즘 모공.
아, 결국에는 뭐 늘 하는 말이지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콜라겐 리모델링이니까 걔네가 탄탄해지면 나머지는 다 좋아지죠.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시술들 다 하면 되지 뭐. 리쥬란도 아까 말했죠. 리쥬란도 도움 될 거고, 만약 기기로 따지자면 우리 지금 얘기하는 젠틀러도 도움 될 거고, 안 그러면 뭐 볼류머 이런 것도 도움 될 거고, 조금 근데 젠틀러 좀 아프니까 바로 못하면 관리기기로 가면 코레지 이런 것도 도움 되겠죠.
알지.
다 얘기해야지 그 중에 뭐 하나 걸리지 않을까.
원장님 하나 걸려봤자 1초예요.
<laughs>
드위버도 있어요.
대답 1초 좋지 않습니다.
뭐였지? 너무 광범위한 걸 한꺼번에 해결하려 그러니까. 관리 장비로는 고레지, 시술을 한다면
이거 아니야?
뭐였지? 브이로? 브이로?
아닌가?
어? 브이로? 브이로도 도움 되지.
음.
원장님, 잔주름, 모공, 탄력 이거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시술 있습니까?
잔주름, 모공, 탄력.
이때도 어려워서.
와, 어렵다. 일단 주름은 잔주름 이게 전 세 개가 전부 다 피부 결체 조직의 탄력. 그거 너무 어려운데? 근데 결국에는 거기서 가장 큰 역할은 콜라겐을 생성을 시켜야 되니까 콜라겐 리모델링을 하는
그러니까.
완전히 똑같이 말씀하시는데요?
시술들이 도움이 되겠죠. 근데 기존의 고주파 장비들 전부 다 콜라겐 리모델링을 어느 정도 베이스로 깔고 있고, 그러니까 그런 고주파 장비들 시술들 볼류머라든가 뭐 이모드 포마 정도 오, 그래도 비슷하네.
어,
어, 크게 어긋나진 않았네. 그때랑 그때랑 좀 크게 어긋난 건 아니네.
음.
어, 좋아.
결국은 해답이 없네요. 할 수
근데
네, 아까 볼류머.
있는 장비가.
너무 너무 광범위해. 너무 광범위한 문제를 한 방에 가려고 그러니까 쉽지가 않은 거야.
음.
걔네들은 기본적으로 결관리에서 다 나타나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한 발 내디뎌 가지고 목적지 도달하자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네.
그래서 한 발 한 발 한 발 필요한 걸 밟아서 가야지. 한 번 내딛자마자 바로 목적지 도달하라고 하면 안 되지.
어려운 미션을 제가 드려봤네요.
아, 그건 너무 어렵던 거야. 한 방에 가는 건 없어.
좋습니다.
있는지 여쭤봤었죠.
아, 이거는 기억난다. 이건 내가 딱 그때 고민하다 얘기했으니까 기억난다. 이게 <clears throat> 결국 울세라 같은 기종들이 전부 다 HIFU 장비예요. High, 잠깐만. <laughs> High Intensive Focused Ultrasound HIFU 장비고, 그런 HIFU 장비들이 원천 기술이나 이런 게 울세라에서 비롯됐다면 국산 장비들도 좀 좋은 게 많아요.
원장님?
슈링크라든가 뭐 브이로라든가 뭐 기타 장비들도 좀 많고, 그 다음에 써마지 효과들도 이제 고주파 장비들인데 그런 고주파 장비도 최근에 좋은 게 많죠. 뭐 저희가 갖고 있는 뭐 인모드, 볼륨 뭐 다 고주파 장비들이니까 이 두 개가 동시에 나오는 것들은 좀 많지 않아요. 근데 만약에 그 두 개를 동시에 나온 게 없어서 뭐 우리 지금 울사마지 하듯이 뭐 볼링크도 하고 이렇게 하니까 두 개 장비를 섞어 쓰는데, 요 두 개를 만약 동시에 나오게 하는 거는 그나마 브이로 하나 있어요. 브이로는 고주파가 나온 가운데 안에서 초음파가 나와요. 그래서 만약에 가성비 있게 하나를 좀 한다면은 그 장비 하나로 두 가지를 같이 하는 셈이 되죠. 그래서 잘 몰라가지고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각각 해도 효과가 나쁘진 않고요. 그리고 우리가 브이로를 한다 그래도 아까 말한 HIFU 장비를 기본으로 깔고 많은 샷을 해놓고 그 다음에 고주파를 가기 때문에 고주파 하면서 같이 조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를 동시에 한다고 했을 때는 브이로가 가장 가성비 좋게 할 수 있는 장비는 맞죠. 모든 필러는 그래요. 모든 필러들은 자리 잡는데 시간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 골막 위에 있든 뭐 근육 사이에 있든 뭐 조직 아래에 있든 간에 그 자리에서 완전히 퍼지기까지 시간이 분명히 필요하고, 볼필러를 맞고 그 다음 뭘 한다고?
레이저 리프팅.
레이저 리프팅 기계들 아까 말한 뭐 HIFU나 고주파 한다 그래도 당장 하는 거는 별로 권장하지 않습니다. 최소한 3개월, 뭐 필요하다 그러면 실리프팅 같이 했다 그러면 한 6개월 정도까지는 그 효과를 충분히 누리고 그러고 난 뒤에 하면 되죠. 근데 이제 뭐 필러 하고 나서 열이라든가 압력이 가해지면 그 필러 자체가 아까 말한 가교 역할을 한다든가 아니면 점도라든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적당한 시간을 두고 하는 게 낫죠. 보통은 한 3에서 6개월 정도는 충분한 시간을 두고 그 장비, 그 했던 시술에 대해 효과를 충분히 누리고 그 뒤에 필요하다 그러면 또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안 하는 게 좋지 않아요?
LDM은 안 하는 게 좋아요. 즉각적으로. 왜냐하면 LDM 자체가 초음파 장비거든요. 근데 그 초음파가 필러에 자극되면 분명히 필러에 대한 점성이나 이런 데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LDM은 가급적이면 안 닿는 게 좋아요. 근데 도움 될 만한 거는 이제 저희 하는 광선이 있어요. 광선.
음,
광선은 파장대에 따라서 부종을 감소시키기도 하고 또 들어갔던 문제들의 살균 효과들도 있고 하니까 저희는 필러 끝나고 나면 항상 해드리죠.
광선치료.
스마트룩스 옐로우 파장대는 부종도 감소시키고 하기 때문에 그런 시술들은 충분히 같이 할 만하죠.
때가 있어요.
어, 있어요. 필러는 일단 이마 같은 데는 이제 압출하다 보면은 들어간다고 해야 되나? 그럼 이제 들어가면 다시 또 몰딩해서 <laughs> 모양 만들어 드리고 <laughs> 그렇게 하고 있어요.
모래사장처럼.
먼저 이렇게 꾹 누르면 이렇게 푹 들어가긴 하는데 왜 그런 거예요?
그게 이제 thumbprinting이라 그러는데, 보통 엄지로 탁 찍을 때 엄지 모양이 남다 그래서 thumbprinting이라 그러죠. 근데 각 술자마다 선호하는 층이 달라서 필러를 골막에 붙여서 넣으시는 분도 계시고, 근육 아래 넣으시는 분도 계시고, 근육 위에 이제 조직 아래 넣는 분도 계신데, 어떻게나 분명한 거는 얕게 넣고, 그리고 이제 양에 따라서 양이 좀 많을 때 thumbprinting 현상이 많이 나타나요.
음.
그래서 깊게 넣고 골막에 붙여서 넣고 소량 좀 가급적 양을 작게 넣는다면 그런 증상은 많이 나타나지 않아.
그러면 그렇게 막 파이고 하는 게 좋은 건 아닌 거네요, 그럼.
술자가 내가 모양을 이쁠 때 어느 층에 넣어서 가장 이쁜 모양을 만들어낸다고 선호하는 층이 따로 있으니까 거기 시술을 받아서 내가 선호한 층이 있듯이 또 다른 데서 받으신 분들은 그게 술자 하시는 분에 따라서 또 선호한 층에 따라 나타나기도 하지.
근데 그런 거 카메라 담겨도 돼요? 뭐 필러 푹 들어가고 그런 거.
푹푹 들어가고, 근데 그게 지금 현실이니까 그래서 푹푹 들어가고 그런 분들이 많잖아.
어. 그럼 저도 막 들어가요, 근데.
이 정도 양은 그게 크지 않지. 근데 이제 확실한 건 필러도 이물이니까 이제 우리 몸은 이물이 들어오면 이물과 우리 몸을 서로 격리시키기 위해서 얇은 막을 만들어. 그게 biofilm이라 그러는데, 거기 biofilm이 형성이 되면 이제 잘 들어가지. 쑥쑥 하나 풍선처럼, 물풍선처럼 만들어지는 거야.
음.
그럴 때는 그 막도 제거해 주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마 말고는 딱히 만져지는 부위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사실은.
가끔 보면 앞광대나 팔자 쪽에서도 얕게 들어가는 분들이 있고, 턱끝도 많지.
음. 아, 턱끝, 맞아. 턱끝도 조금 만져지는 거.
턱도 막 근육 움직임에 따라서 움직여지는 분들은 얕게 들어간 분들이지. 우리는 다 골막에 최대한 붙여가지고 안 움직이게 하지만, 그게 또 내가 선호한 층이라서 다른 분들은 또 그 층을 선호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목소리
악덕 PD가 하는 건 뭐였지?
악덕 PD.
악덕 PD 맞아요.
맞아요.
예.
우리 악덕 PD가 자꾸 중간에 끊어가지고 끝까지 못했던 얘기들은 요렇게라도 완전 얘기를 해드릴 수 있게 자리를 만들겠습니다. 이게 자꾸 끊으면은 말에 오해가 생기는 것 같아. <laughs> 그리고 내가 왜 이렇게 자꾸 말을 못하냐고 하는데 그거 아니거든. 나도 할 말을 하는데 자꾸 끊으니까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서 나머지 혹시 그 자리에서 못했던 얘기들은 꼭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이야.
끝.
<laughs>